이천십팔 안동 하회탈컵 에스비에스 프로볼링 경북투어 메이저 대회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순수 동호인으로 시작해서 이제 양손 볼러의 중심 프로 삼 년차 임승원, 양손 볼러의 어떤 장점을 보여줍니다. 임승원 스트라이크.
안녕하세요. 유상볼링장의 유프로입니다. 자, 일 탄 덤리스에 의해서 오늘은 이 탄 투핸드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자, 오늘 도와주실 프로 이십일 기 임승원 프로님을 모셔봤습니다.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한국 프로볼링협회 이십일 기 투핸드 프로볼러 임승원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팁들이 다른 볼러 분들한테 좋은 팁들이 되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 안동투어에서 좋은 성적 거두셨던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티비 파이널 올라갔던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먼저 처음에 내가 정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신기했고요. 어, 정말로 처음에는 신기했던 느낌이 정말 컸던 것 같습니다. 뭐, 비록 올라가서 바로 이제 졌지만, 아, 좀 아쉬운 것도 많이 컸고요. 지금 그때 생각하면은 아쉬운 점이 너무 많이 남아서 지금 열심히 다시 한 번 더 올라가면은 그 다음에 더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게 맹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좋은 성적 기대하겠고요.
네.
어, 투핸드가 생소한 분들을 위해서 투핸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투핸드는 말 그대로 양손을 사용해서 공을 투구하는 방법인데요. 많은 회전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투구하는 손은 롤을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되고, 반대로 반대 손이 많은 부분들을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선수로는 제이슨 벨몬트, 오스크 팔레르마, 카일 트룹, 예스퍼 세벤슨, 브라이언 발렌타 선수 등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모든 투구 스타일이 다 그렇듯 강점과 약점이 각각 있을 것 같은데 투핸드도 분명히 그런 게 존재할 것 같아요. 그럼 강점과 약점 한번 말씀 주시겠어요?
네. 어, 롤을 가장 만들기 쉬운 투구법이라서, 어, 회전을 원하는 분들이 덤리스와 함께 쉽게 도전을 하는 투구법이죠. 투핸드는 숙련이 된다면 원핸드보다 편안하게 많은 롤을 만들어줄 수 있고 반대 손의 도움으로 더욱더 일정하게 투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려면 많은 연습이 필요하겠지만요. 약점이 있다면 다른 스타일에 비해 투구하지 않는 손과 어깨의 움직임이 많이 움직여서 몸을 유연하게 역동적으로 움직여야 하면서 중심을 잡을 때도 시간이 더 걸리고 무엇보다 많은 체력을 필요로 합니다.
자, 투핸드와 thumbless 굉장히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씩 다를 것 같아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게 좀 다른 게 있을까요?
어, 투핸드하고 thumbless는 대부분 다 엄지를 안 쓰기 때문에, 엄지를 안 넣기 때문에 롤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자유로운 면이 있죠. 다만 차이점이 좀 있다면은, 어, 투핸드 같은 경우는 볼링공의 회전 방향을 조절을 할 때, 어, 좀 더 자연스러운 편이죠. 왼손이 보조가 확실하기 때문에 공의 무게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적어서 각도를 변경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또한 투구하는 손에 대한 손목에 대한 무게 부담을 덜어줘서 훨씬 더 편안하게 투구할 수도 있죠.
그렇군요. 그러면 투핸드를 할 때 가장 주의하고 중요한 부분들이 몇 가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중에서 우선은 이거는 가장 해야 한다 어, 하는 부분이 있으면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무래도 투핸드는 스텝이 중간에 빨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무게 중심이 갑자기 빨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착지를 할 때 무게 중심을 잘 유지하면서 흔들리지 않게 착지에 가장 중요점을 두고 싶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엄지를 안 넣기 때문에 오른손의 위치가 매번 변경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일관성 있게 유지하는 방법, 그것 또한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반대로 이거는 정말 주의해야 하고 하면 안 되는 행동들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소개해 주시죠.
어, 투핸드든 원핸드든 똑같이 공을, 공의 무게를 이용해서 진자 운동을 해서 공을 앞으로 보내야 하는데, 대부분 투핸드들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공을 힘으로 몸을 돌려서 옆으로 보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볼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야구를 하고 계신 거예요. 미세 조정을 해야 되는 볼링 게임에서 그 부분은 큰 단점이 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꼭 조-, 고쳐주시는 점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투구를 할 때 왼손은 보조의 역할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양손을 같이 돌리면서 회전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공의 회전의 일관성도 떨어지고, 어, 타겟을 노릴 때도 굉장히, 예, 힘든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부분은 특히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투핸드 볼러분들에게 추천해 주실 볼들도 분명히 존재할 거고 임승원 프로님도 사용하시는 볼들 한 두 가지 정도만 추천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투핸드 볼러 같은 경우는 회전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 회전 각도에 대해서 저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 편차를 그나마 좀 덜기 위해서 코어가 둥그스름하거나, 어, 적어도 대칭 코어인 볼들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주로 사용하는 볼들 같은 경우는 브런즈윅의 퀀텀 시리즈, 그리고 어, 너바나 시리즈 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주로 사용하는 볼이기도 하고요.
네. 예, 인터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자, 다음은 제가 직접 임승원 프로님께 어, 직접 배워보면서 설명을 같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